우리가 가고 있는 이 길은 어디인가?
우선 제 이름 김도형이고요. 올해 34살, 두 딸의 아빠입니다. 일단 제 최근에 했던 작품은 그냥 드라마 단역 몇 개 했고요. 학생 작품이나 홍보 영상 두루두루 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형한테 지금 의미 있는 일이야, 이게. 정말.
지금 나 모든 걸 내려놓고 싶다.
어. <laughs> 아니,
내가 뭘 위해 달려왔는지, 돈을 위해 달려왔는데 그런 건가?
어.
가치관이 많이 흔들려.
메일을 보내도 읽는지 안 읽는지 묵묵부답이기도 하고, 잘나가는 동료의 연기를 보며 씁쓸함을 느끼기도 하고, 열심히 보낸 한 달 수입에 실망하며 허탈하기도 하다.
누난 날 너무 잘 알아요. 내가 나를 알고 있는 것보다 훨씬 더 강나라를 잘 알아. 나를 헷갈렸던 날, 내가 믿고 싶지 않았던 날, 내가 부인하고 싶었던 날.
우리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장에서 듣는 칭찬 한마디에 고단함을 잊기도 하고, 내가 나온 영상에 가족들까지 우쭐거리기도 하며, 연말 시상식의 주인공이 되어 보여지고 싶은 이들에게 인정받고 싶기도 하다.
평소엔 조용하지만 스트레스를 받으면 분명 눈에 띄게 행동했을 겁니다.
이 서류들을 좀 보세요. 이 건물에서 그렇지 않은 사람들 찾는 게 더 빠를 겁니다. 국세청 조사 1국에서 왔습니다. 은혜숙 씨 되시죠?
그런데요?
자금 해외 도피, 탈세 혐의로 세무조사 들어갑니다.
눈빛으로 말하며 가슴으로 연기하는, 관객들과 함께 웃고 울 수 있는 진정성 있는 배우를 꿈꾼다. 내 생애 가장 빛나는 선택. 우리는 배우의 길에 서 있다.